다시 만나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할 것 TOP 10. 한번 끝났던 관계를 다시 시작하려고 할 때 사람은 보통 미련과 그리움 때문에 돌아가요. 하지만 다시 만나야 할 이유보다 다시 헤어질 이유를 먼저 확인하는 게 현실적으로 더 중요합니다. 이번 편은 감정 아닌 현실 기준으로 냉정하게 체크해야 할 것들. TOP 10. 우린 왜 헤어졌는지 정확히 알고 있나? 헤어진 이유가 명확하지 않으면 재회는 재시작이 아니라 재발입니다. 성격 차이 구체적으로 뭐가, 언제, 몇 번, 상처 줘서 어떤 말, 왜 했어, 반복됐어, 타이밍이 안 맞아서 지금은 만나, 뭐가 바뀌었나? 이 질문에 서로 똑같이 답할 수 없다면 다시 만나도 똑같이 헤어집니다. TOP 9. 감정 말고 가치가 진짜 맞는가? 좋아하는 건 맞았는데 연애 기준 다르고 돈 쓰는 방식 다르고 미래 방향 다르고 책임감 무게가 다른 경우, 과거엔 사랑이면 되지였다면 이제는 사랑만으로 안 되는 것들이 분명히 많다는 걸 알고 있어야 합니다. TOP 8. 상대가 바뀐 게 아니라 달라졌는지 확인. 바뀌는 건 노력으로 잠시 조절하는 것, 달라지는 건 내면의 기준 자체가 변하는 것. 다시 만나기 전에 말로 확인할 게 아니라 때가 왔을 때 행동이 달라지는지 봐야 합니다. TOP 7. 이번에는 이 관계가 애착인지 선택인지. 그리워서 만나면 애착, 적절해서 만나면 선택, 없으니까가 아니라 있으면 더 좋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TOP 6. 내 주변과 잘 연결될 수 있는가? 단순히 둘이 좋았던 게 아니라 이번엔 현실과 연결 가능해야 해요. 친구 가족과 어울릴 수 있는 구조, 미래 계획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관계, 숨기지 않아도 되는 안정감. TOP 5. 과거 문제, 다시 나오면 떠날 준비됐는가? 또 반복되면 난 그땐 끝까지 갈 거야. 이 말이 아니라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정서적 체력이 있는지가 중요. TOP 4. 상대 없이도 잘 지냈던 시간 진짜 있었나? 재회의 진짜 기준은 외로움 때문인지 성장 때문인지. 그 사람이 없어도 괜찮았는데 생각났어 건강. 그 사람 없으니 너무 공허해서 위험 없이도 나쁘지 않았어가 전제가 돼야 있으면 좋다가 가능합니다. TOP 3. 이제는 서로를 고치는 대상이 아닌 있는 그대로 놔둘 수 있는가? 다시 만나면 대부분 서로를 바꾸려고 해요. 이번엔 고치는 게 아니라 맞춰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 너는 그런 사람이구나. 그럼 나는 이렇게 대응할게. TOP 2. 이번엔 감정이 아니라 기준을 먼저 맞춰보고 만났는가. 보통 다시 만나면 우리 그때 너무 좋았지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이렇게 만나자로 시작해야 합니다. 연락 방식, 감정 표현 방법, 싸움 대응 룰, 미래 방향. 좋았던 기억이 아닌 이번엔 어떻게 지낼 건지 먼저 합의하고 만나는 게 진짜 재회. TOP 1. 이번엔 이 관계가 나를 성장시키는가. 다시 만나려면 이 질문을 반드시 해야 해요. 이 사람과 함께하면 난 더 성숙해질까? 이번엔 나를 잃지 않고 만날 수 있을까? 다시 만나기 전에 필요한 건 감정의 회상이 아니라 미래의 방향성 확인. 다시 만나기 전 스스로에게 던질 마지막 질문. 이 관계가 나를 다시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걸 나는 알고도 선택할 만큼 단단해졌는가? 단단해졌다면 그때야 비로소 다시 만나도 된다는 신호입니다.